아, 형 오셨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또 늦었어, 또 늦었어. 아,
가게 문을 오늘 그래도 일찍 닫고 오느냐고.
아, 또 늦었어.
여기가 이천의 붕어 맛집으로 소문난 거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본죽입니다.
네. 아, 여기 뭐
그 약간 그 죽집 있잖아요. 그 체인점. 거기랑 거의 비슷한데 이름이?
재밌네.
네.
<laughs> 고기는 잘 나오던가요?
제가 낮에 먼저 와서 좀 낚시를 해봤는데 고기는 뜨문뜨문 아주 재밌게 잘 나와요.
네.
입질도 아주 명확하게 들어오고. 근데 지금 밤 되면서 약간 조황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역시나
뭐 맨날 나만 오면 고기가 안 나오는
붕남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고기가 안 나오는 거죠.
근데 또 안 나오는 걸 또 나오게끔 만드는 게 또.
배고프니까 이거 햄버거를, 우리는 빵 쪼가리 먹고 붕어는 뷔페 먹고.
야, 근데 맞아. 붕어가 더 맛있는 거 먹는 것 같아. 비, 더 비싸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몇 마리 잡아주실 거예요?
하, 오늘은 낚시 시간이 제한이 없어요. 사실 여기 본죽 낚시터 사장님이 양해 촬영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끝나는 시간에도 계속 어느 정도 시, 낚시를 하라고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마리수, 요번에는 한 열 마리. 열 마리.
아, 오늘 그러면 오늘 보여주실 기법이 뭐가 있어요?
오늘은 그냥 속고줄이 똑같은데 글루텐을 이용한, 그리고 수심이 좀 깊을 거라고 이제 데이터가 좀 있어가지고 긴 목줄을 이용한 속고지리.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붕어낚시하는남자 붕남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또 붕어 맛집을 찾아가지고 저 경기도에서부터 여기 그 강원도 경계선까지 이렇게 맛집을 찾아서 왔습니다. 우리 그 맛있는 거 먹을 때 이곳저곳 다니듯이 여기 붕어 손맛이 그렇게 좋다고 해가지고 맛집을 찾아서 여기 이천 본죽 낚시터까지 이렇게 촬영을 왔습니다. 오늘은 뭐 특별하게 뭐 낚시 기법이라기보다는 이 시기 이제 점점점 입질이 떨어지는 시즌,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또 수, 수심이 좀 깊은 곳이라서 이제 목줄을 좀 길게 하면서 입질을 받아내는 그런 낚시를 위주로 한번 오늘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낚시 준비하고 이따가 떡밥 갠 다음에 다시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피싱이드라는 곳에서 신제품 찌가 나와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좀 푼수가 높아요. 근데 삼 푼 후반대나 뭐 이러면 괜찮겠다 싶었는데 일 번 찌가 사 푼 초반대예요. 한 사 점 이 푼 정도 나오는데, 근데 찌 모양이고 찌탑이고 제가 원하는 찌탑이고 찌 모양이라서 그래도 혹시 오늘 그런 많은 입질을 받아내지 않을까. 찌는 확실히 제가 좋아하는 찌 몸통 한 십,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몸통 같아요.
자, 이제 밥을 한번 개볼 건데요. 오늘은 그루텐 낚시를 할 거라서 저수온기 이렇게 밥이 이렇게 벌어지고 심이 남은 거를 이렇게 먹게 하는 저수온기 때는 그런 낚시류가 가장 잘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삼 미터 이상에 있는 그 붕어를 그루텐을 가지고 바닥에 집어를 시키는데, 이게 풀캐스팅으로 멀리서부터 깔면서 집어를 시키면서 입질을 받아내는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오늘은 떡밥은 마리큐사의 떡밥인데요. 이모, 그 다음에 와다, 그 다음에 페레골로 한 컵씩 넣고 물 세 개, 이렇게 해서 한번 먼저 진행을 해 볼게요.
고모는 없어요, 고모?
고모?
이모만 있어요?
네, 이모만 있어요. 삼촌은 없나요?
이모 하나, 와다 하나, 하나.
네. 페레요. 네.
그럼 일 대 일 대 일이에요?
네. 그루텐은 물 배합이 그냥 일 대 일이고요. 어부는 칠십에서 팔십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십 분 동안 숙성시키는 시간 동안 저도 밥을 먹겠습니다. 저도 밥을 먹지 않고 와가지고 밥을 <laughs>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붕어 밥 주기 전에 사람이 먼저 먹, 먹어야지.
예, 배고파요.
그럼요.
예, 항상 배고파서 붕어는 이렇게 비싼 밥을 주지만 우리는 햄버거 쪼가리 먹으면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밥이 다 숙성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첫 밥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삼 척으로 밥을 한 다섯 번 정도 넣었는데, 여기 오기 전에 그 예전에 그 본죽지기 사장님께서 이렇게 영상으로 바닥 지형을 이렇게 그림으로 보여준 게 있었거든요. 근데 충분히 십삼 척으로도 저쪽 바닥 깊은 지형을 공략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막상 이렇게 밥을 달고 낚시를 해보니까 그 경사의 마지막 부분에 계속 걸려가지고 지금 낚싯대를 십삼 척에서 십오 척으로 바꿨습니다. 찌는 아까랑 똑같은 푼수에 똑같은 무게, 똑같은 무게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목줄도 아까랑 동일하게 사용해서 낚싯대 척수만 지금 바꾼 상태입니다. 아까는 되돌림도 안 나고 경사면에서 밥을 깔고 낚시를 했기 때문에 찌터치라든가 그런 게 전혀 안 났었거든요. 근데 십오 척을 바꾼 지금부터 어떻게 낚시가 진행이 되는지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했다고 지금. 사람 입질했어.
응, 응, 아니, 알았어요.
난리 났어 지금. 난리 났어. 먹었어 지금.
아니, 손님 전화 오잖아. 네, 사장님. 예, 오늘 촬영 가가지고. 네. 난리 난 게 문제가 아니라 손님 접대가 문제지. 붕어야 얼마든지 잡을 수 있지만 손님은 언제든지 잡을 수가 없잖아. 응?
마인드가 틀.
좀 명언이네요.
근데 이 낚시는 좀 공격적인 낚시보다는 약간 수비적인 형태. 기다리면서 입질을 유도하는 그런 낚시죠. 한몫 탁 끊어지네, 입질. 어. 짚은 수가 조금 높아서 밑에 있는 물속 상황을 <laughs> 제대로 전달이 안 돼가지고, 그래도 딱 입질이 들어오면 명확하게 들어올 거야 아마. 그지?
그럼요.
짚은 수가 높아가지고. 어, 지금 되돌림이 빨리 나와. 지금 붕어들이 밑에 좀 모였나봐.
음, 터치가 바로 나오네.
어, 아까, 어. 저 상태에서 되돌림이 빨리 나와서 이제 입질이 쿡 들어온다고.
오,
그루텐 낚시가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저기 하는 낚시여가지고.
오,
자, 이제 입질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와, 들어와, 입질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참 이 낚시가 딱 자기 생각대로 되면은 참 재밌는 낚시야, 그지?
겁나 재밌죠?
어, 진짜로. 음, 그냥 살짝만 해도 돼. 초리 때만 살짝 들어도 돼. 올림 낚시, 낚시하듯이 안 채도 돼. 어이, 뭐가 살짝 살짝씩 들어오는데 잔분을 안 빤다, 애들이. 예민하지가 않은 건데, 그래.
지금 입질하시는 거예요?
아, 야, 살짝 눌리긴 했어. 아, 저기 입질 같은데 살짝 살짝 눌려. 끊어지진 않고. 환장하겠네. 목줄이 길어가지고 늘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집중을 해야 되는데 말이지. 이따가 이제 여기 사장님 오시면, 아, 왜 여기 앉았어요? <laughs> 그런다. 이제, 이제 고기도 안 나오는 자리인데 왜 여기 앉았냐고.
그럴 것 같아, 나도.
어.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입니다. 아, 저쪽에 촬영하는데 빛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 또 잘생긴 모습이 또 안 나오지 않습니까? 또 여기 사장님께서 지금 오셔서 또 여기에다가 촬영하는데 불편함이 뭐 없냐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불을 켜주셨어요. 다행히도 지금 시간에 자리를 불 있는 데로 옮겨가지고 저의 멋지게 붕어 낚는 모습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Let's go!
Let's go.
어우, 이게 또 부.
저거 누가 만들어준 거야, 저거?
다 그렇지 뭐. 주댕이요 뭐요? 힘을 겁나게 쓰는데? 아우 이씨. 하여튼 뭐 고기. 야, 여기 뭐 섬 맛집이네, 맛집이요. 안전벨트까지.
역시 형 사장님 말을 들어야 돼, 낚시터는.
아, 그럼요. 진리야, 진리. 어디로 간 거요?
수심이 깊으니까 또 힘 엄청 쓰네.
그래도 그렇고 고기가 큰가벼. 어디로 가는겨?
와.
이게 물이 탁하니까 어디서 나오는지를 모르겠어. 어이씨. 크다, 커. 고기가. 고기가 커요. 우와. 대떡이네, 대떡.
오, 빵 봐.
응.
<laughs> 대박인데?
야, 대떡이네.
척사급 나왔네.
척성 넘는 것 같은데?
스레에서 좀 아쉽다, 근데.
응.
<laughs> 자, 잡아주세요. 오, 좋아, 좋아.
아, 진짜 여기 옮긴 지 딱 십 분 만에 첫 수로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예정이니까 채널 고정. 계속 낚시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구독, 좋아요.
어. 어, 뒤로 가기 절대 금지.
네.
잘 가. 사람들이 맛집을 찾듯이 여기는 이천의 붕어 맛집입니다. 그죠? 자, 어우, 얘도 꼬리 같은데? 목줄이 긴가벼.
이 넣으면 나오는데? 오, 사이즈 되나 본데요?
꼬리 같아, 꼬리.
꼬리네.
응.
<laughs> 파닥파닥파닥.
아이씨, 이렇게 스레가 나는겨.
요 박수 치는 모습 참 좋아. 어?
구독,
응원하는, 응원, 응원하는 모습.
구독, 좋아요.
네, <laughs> 구독, 좋아요, 응원하는 모습.
아, 나오는 게 큰 거 아니면은 저긴데 덜덜덜 떠는 거 봐. 아, 또 꼬리네. 아씨, 뭐가 지금 안 맞아 지금. 아, 오늘 꼬리만 씨.
고기 잘 나옵니다, 형님.
아, 이런 걸 원하진 않는데. 입질은 내가 원하는 입질인데,
와우, 좋아요.
입질은 원하는 입질인데 이게 지금 한몫 탁 떨어지는 입질. 아유 씨, 먹고 들어 올리네. 먹고 들어 올리네. 아, 오늘
뭐야, 자꾸만.
오늘 미쳤나.
<laughs> 아, 붕남님, 붕남님 오늘 왜 이래요?
오늘 꼬리 맛집이네 여기.
<laughs>
응?
붕꼬남이네, 붕꼬남 진짜.
아, 나 미치
꼬리로 잡는 뭐.
미치겠네 오늘. 오늘 뭔 날인가?
또 우리 그 피싱이드 사장님 지금 잡으셨는데 꼬리인지 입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니까 입질이 안 들어오는 거야.
자, 붕남님 계속 하실 겁니까?
해야죠. 오 분 남았어요.
새벽 한 시인데요 지금?
가야죠 이제. 아니, 내가 원하는 입질이 안 나와.
야, 역시 의지의 붕남님입니다. 끝까지 원하는 입질과 원하는 캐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음. 이게 저쪽에서는 입걸림이 됐는데 이쪽에서는 입걸림이 안 돼.
음,
그대로 세팅해서 하는 건데. 이게 수심에 따른 입, 입질 표현도 있다. 오늘 모르겠어요. 맛집이 맛집이네. 손맛 보러 왔는데 손맛은 <laughs> 실컷 보는.
맞아요. 아, 여기 본죽 낚시도 되게 마음에 드는데 고기도 깨끗하고.
어. 맞아요. 일단 떡붕어가 많아서 지금 보면 똔똔인데도 슬로프가 많이 져 있는 것 같아. 지금 보면은 제목인데도 계속 지금 꼬리가 걸려 나오고 등쪽에 우아, 이제 스레가 나는 거 보니까 찌맞춤을 잘 했는데도 지금 현 바닥은 슬로프가 굉장히 많이 져 있는, 그리고 이제 목줄이 길다.
음,
여기는 한 사십 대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늘어져서 입질도 늘어져 보니까. 하여튼 오늘 손맛은 좋았다. 요거, 요거 잡고 마무리하자.
와우.
입질은 좋았는데
아니, 마무리 멘트 하고 바로 딱 잡았다.
어 아니, 이것도 내가 보니까는 아니야 아니야 떠야 되는데 안 뜨잖아.
과연 붕꼬남일지.
붕어가 계속 달리잖아. 이거 봐.
아, 붕꼬남이었습니다.
어.
<laughs> 여러분들.
이게 아니라 내가 맞춘 수심 측정 고무 무게랑 지금 보면은 실제 바닥에서 떡밥이 내려가 있는 슬로프 경사 각도랑 지금 차이가 많이 지는 거야. 제가 생각할 때는 그거밖에 없어요. 왜냐면 여기에서 제목 낚시를 했는데 아웃이가 안 되고 계속 꼬리가 걸리는 거는 저 바닥 낚시대에서 슬로프가 굉장히 많이 져 있다는 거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입질이 안 들어올 때 슬로프를 많이 주면 저런 현상이 많이 걸린, 생기는데, 지금 그런 현상이 계속 입질폭을 조정해도 생기는 거는 실제 바닥 경사면에 실제 바닥에 떡밥이 누워있는 그 경사 각도가 찌보다는 많이 누워있다 라는 거밖에 생각이 안 되네요. 죄송합니다.
어차피 오늘 붕남님하고 또 이렇게 즐거운 조행을 했고요.
네, 맞습니다.
어차피 붕꼬남이 되셨지만은 다음에는 또 붕임남이 되실 수 있도록.
제, 제가 뭐, 뭐 내림이나 전층을 엄청 잘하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뭐 조황이 이렇다는 거, 그리고 이제 본죽 낚시터에 손맛을 보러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소수의 목적이 있어서 온 낚시터이기 때문에 뭐 저의 목적은 떡밥을 <laughs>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떡밥 잘 가져가고 오늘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오늘 영상 비록 뭐 입질 표현은 그렇게 많이 좋은 입질 표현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마리수 낚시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죠. 그래도 뭐 몇 마리 잡았다는 거, 그거에 이제 손맛을 보고 가겠습니다. 저는 다음번 낚시터에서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붕꼬남님 화이팅!
화이팅!